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의 말씀인데요. 다니엘이 어떠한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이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잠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전하는 자의 부족함을 가려주시고 성령님의 도움으로 오늘도 설교자의 몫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성경의 모든 책은 다 신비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다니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다니엘서도 정말 신비한 책이에요. 구약 성경에 보통 네 권의 대선지서가 있다, 그렇게 말해요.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에스겔서, 다니엘서, 이 네 권의 책을 대선지서라고 부릅니다. 왜 대선지로, 대선지서라고 부르는가? 분량이 길기 때문에 대선지서다, 이렇게 말해요. 실제로 뭐 이사야서나 예레미야서나 에스겔서 분량이 참 길죠. 그런데 다니엘서는 불과 열두 장이에요. 십이 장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분량이 다른 책에 비해서 그렇게 길지 않아요. 또 소선지서 중에서 호세아서라든지 스가랴서라든지 이런 것은 십사 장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다니엘서보다 이렇게 장수가 많은 것도 소선지서에 배열이 되어 있는데 다니엘은, 다니엘서는 십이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대선지서에 분류가 되어 있어요. 왜 대-, 다니엘서는 그렇게 분량이 크지도 않은데 대선지서로 분류가 될까? 이 다니엘서의 내용이요, 인류 전체의 역사를 담고 있어요. 창조서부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시간까지를 다 망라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니엘서가 대선지서의 내용이 워낙 깊고 방대하기 때문에 그렇게 분류가 된 것 같아요. 다니엘서는 구약 성경의 계시록이다, 그렇게 불리기도 해요. 단순히 과거에 있었던 사건뿐만이 아니고 앞으로 먼 미래에 일어날 일까지도, 메시아께서 도래하신다는 것까지도 다니엘서에서는 마지막 때에 있을 일까지도 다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신비한 책이다, 우리가 이렇게 다니엘서를 평가합니다. 자, 이 다니엘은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죠. 세 번 끌려가는데 제일 처음에 끌려간 인물이에요. 그때 다니엘의 나이가 십 대 초반이었을 거로 생각해요. 아마 중학생, 고등학생 그 정도의 나이예요. 그리고 바벨론에 끌려갑니다. 그리고 성경의 기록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환관이 돼요. 다니엘은 자녀를, 자녀가 없거든요. 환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바벨론에 끌려가서 이방신을 섬기는 나라잖아요. 근데 그곳에서도 다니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에 뜻을 정해서 하나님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아주 기쁘게 받으셨고 다니엘에게는 특별한 능력을 하나 더해 주시죠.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더해 주셨어요. 자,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 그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아주 이상한 꿈을 꿨어요. 근데 그 꿈이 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뭔지를 알고 싶어. 그래서 모든 박사와 무당들을 다 불렀어요. 너 내가 지금 어젯밤 이상한 꿈을 꾸었는데 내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알아내고 그 꿈을 해석해라. 만약 그러지 못하면 너희들 다 죽여버리겠다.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죠. 아니, 꿈의 내용을 알려주시면 해석은 어떻게까지 하겠는데 왕이 도대체 무슨 꿈을 꾸었는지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압니까? 예. 근데 그때 다니엘이 나왔어요. 다니엘이 왕이 꾸신 꿈은 이 꿈입니다. 그리고 이 꿈의 내용은 바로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걸 해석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왕은 자기도 잊어버렸던 꿈을 다니엘이 생각나게 하고 그걸 해석까지 해주어가지고 이제 야, 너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 보통 인물이 아니다. 오늘서부터 우리나라의 총리 대신이 되어라. 그래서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갔다가 바빌론의 총리가 됩니다. 자, 세월이 지났어요. 이제 그 바벨론 왕국이 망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왕국이 새로 들어서는데 이 페르시아 제국의 다리오 왕이라는 왕이 이제 그 나라의 질서를 새롭게 정비를 합니다. 특별히 고관 백이십 명을 세우고 총리를 또 세 명으로 정해요. 그리고 그 세 명의 총리 중에 한 명을 다니엘을 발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정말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한 나라가 어떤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면 새로이 정복한 나라는 어떻게 하고 싶을까요?
이 나라에서 일했던 사람들을 다 내쫓고 싶죠. 다 새로운 사람으로 바꾸고 싶잖아요. 근데 다니엘은 이때 또 그 세 명의 총리 중에 한 명으로 등용이 됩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딱 겪어보니까 자기 신하들 중에 이 다니엘만한 인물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지혜롭고 이렇게 충성스러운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다리오가 생각을 하기를, 내가 이 세 명의 총리 중에서도 다니엘을 특별히 높여가지고 이 세 명의 총리 중에서도 가장 높은 총리로 내가 세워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발표하려고 하니까 다른 총리 둘하고 또 고관 백이십 명들이 일제히 들고 일어납니다. 아니, 다니엘은 출신이 뭐예요? 포로 출신이잖아요. 포로. 포로 출신이고 망한 나라 출신이잖아요. 그런데 포로로 끌려온 놈이 우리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선다고? 이건 말이 안 되지. 이건 말이 안 돼. 우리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다니엘의 흠을 찾아내자. 그래서 우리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못하게 하자. 털어서 먼지 안 난 놈이 어디 있냐? 어? 우리 다니엘도 열심히 뒤지면 잘못한 것이 다 나올 거야. 이러면서 눈에 불을 켜고 다니엘의 흠을 찾아요. 샅샅이 다 뒤지는 거. 예? 압수수색도 하고 막 검사들도 보내고. 근데 세상에 그렇게 열심히 찾았지만 다니엘에게서는 털끝만큼도 허물을 찾을 수 없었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내 뒷조사를 철저하게 싹 했는데 아무런 잘못이 없다. 잘못이라면 오직 샘물교회 열심히 다니면서 하나님 열심히 믿은 그 죄밖에 없다. 네. 여러분, 우리가 그런 평을 받는다면 우리 얼마나 영광이고 좋겠습니까? 그렇죠? 다니엘이 바로 그런 인물이었어요. 다니엘의 적들이 찾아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긴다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도저히 다니엘을 고소할 수 있는 그 건덕지를 찾아내질 못합니다. 그러다가 뭐가 생각이 났냐면 다니엘이 꼭 하루에 세 번씩 하는 습관이 있었거든요. 그것이 생각이 났어요. 다니엘은 꼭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네. 이것이 퍼뜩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으로는 다니엘을 올가맬 수가 없으니까 이거라도 우리가 사용을 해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법을 하나 만들어요. 무슨 법이냐면 앞으로 한 달 동안은 우리 페르시아의 왕 말고는 그 누구에게도 어떤 신에게도 기도를 하면 안 된다. 만약 그렇게 하다가 절반, 어, 적발이 되면은 사자굴에 집어넣겠다. 이렇게 이 법을 만든 거예요. 예. 겉으로는 왕이시여, 이건 오직 왕을 위한 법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왕을 존경하게 만드는 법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실제는 뭐예요? 다니엘을 잡아놓기 위한 법이었죠. 예. 자, 그래서 결국 이 법이 공포가 된 거예요. 근데 이 법이 공포된 후에 다니엘은 어떤 일을 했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이거든요. 이 법이 발표된 것을 다 알았지만 다니엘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예. 자, 지금 법을 어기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사자굴 속에 던져집니다. 근데 이걸 누구보다도 다니엘이 지금 잘 알고 있거든요. 근데도 다니엘은 마치 그런 법이 전혀 발표가 안 된 것처럼 평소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했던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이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자, 다니엘의 이 행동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우리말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소나기는 피해가라. 그런 말이 있죠. 다니엘이 여기서 얼마든지 이 현실과 타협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아, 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일평생을 하나님께 기도를 해왔는데 삼십 일만 참자. 삼십 일만. 응? 일단 이 위기는 벗어나고 보자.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기도하면 되지 뭐. 하나님께서 이 사정을 뻔히 알고 계시는데 하나님 다 이해해 주실 거야. 혹은 그래, 기도를 하기는 하되 아무도 모르게 하자. 그냥 침대에 딱 누워가지고 그렇게 기도하면, 마음속으로 내가 조용히 기도하면 내가 뭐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누가, 누가 알겠는가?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다니엘은 어떻게 했는가? 마치 나 기도하는 거 와서 보고 나 잡아가 라고 하는 것처럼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일부러 자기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기도를 해요. 아니, 일단 사람이 살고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니엘은 왜 여기에서 이런 행동을 했을까? 다니엘은 정말 지혜로운 인물이었는데 우리가 보기엔 너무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상황을 정말 잘 이해를 해야 돼요. 다니엘의 이 결정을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가 따라야 되는 그런 샘플로 일반화시켜서는 안 돼요.
사도 바울도 핍박을 받았을 때는요, 도망가기도 했어요. 자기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다른 곳을 피하기도 했다고요. 근데 다니엘의 그럼 이 행동은 뭔가? 우리 이렇게 질문해 봐야 돼요. 만약 다니엘이 이때 삼십 일 동안 기도를 중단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그 다음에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이 상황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만약 그랬다면 다니엘의 대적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그 기간을 연장했을 겁니다. 삼십 일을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분명히 연장했을 거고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잡힐 때까지 결코 포기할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니엘은 그걸 너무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피한다 해도 내가 이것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나는 아예 문을 활짝 열어놓고 그렇게 기도를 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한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의 이 결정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나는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겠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겠는가? 내 생명의 주인이시고 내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아멘.
이것을 다니엘은 자기의 결정으로 증명을 한 거죠. 다니엘이 어떻게 했는가? 예루살렘 쪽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기도했을까요? 예루살렘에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 성전이 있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기도를 한 거예요. 이렇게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습관이었습니다. 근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 습관은 언제 생겼고 무엇과 관련이 있는가, 오늘 제가 그걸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스라엘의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 이 습관은요, 무엇과 관련이 있냐면 구약 성경에 상번제라는 그 제도가 있어요. 상번제의 상자는 항상 할 때 상자예요. 그리고 번자는 태울 번자고요. 그러니까 항상 태워서 드리는 제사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셨냐면 하루에 두 번, 아침 해 뜰 때 하고 저녁 해질 때 하루에 두 번 의무적으로 번제를 나에게 드려라. 그러면 네가 번제를 드리는 그 장소에서 내가 너희를 만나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이게 민수기에 나와 있는 약속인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루에 두 번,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흠없는 숫양 한 마리씩을 번제로 드렸어요.
이건 쉬는 날이 없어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드리는 제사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제사를 드리다가 남유다가 나라가 어떻게 된 거예요? 망해버렸어요. 나라가 망하면서 성전이 부서졌어요. 다 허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상번제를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어요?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에 두 번씩 우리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그걸 지금 못하고 있으니 우리가 하루에 세 번 기도 시간을 정해서 그 상번제를 대신하자, 이렇게 결정을 한 거예요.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습관을 갖게 된 것이고, 이것을 다니엘이 그대로 따라한 거죠. 다니엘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이 습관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상번제는 아침 여섯 시, 저녁 여섯 시에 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 습관은, 세 번의 기도 습관은 시간이 좀 바뀌었어요. 아침 아홉 시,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 지금 시간으로는 우리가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이렇게 말하지만 유대인들은 하루의 시작이 저녁 여섯 시에 시작되기 때문에 우리가 쓰는 시간에서 육을 빼야 돼요. 그래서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는 이 사람들 생각으로는 삼 시, 육 시, 구 시예요. 삼 시, 육 시, 구 시. 근데 이 삼 시, 육 시, 구 시가 아, 성경에 잘 나타나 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자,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여서 함께 기도하던 자들이 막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막 방언을 한 거예요. 각 나라 말을 막 했어요. 그랬더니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모르고, 야, 저 사람들 술 취했나 봐. 어? 취해서 저, 저 주정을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때 딱 일어나서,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지금이 아침 아홉 시 아닙니까? 우리 지금 기도하는 시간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술을 마셨다고요? 아니에요. 우리는 술을 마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때 여기 이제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또 정오에 기도하는 습관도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데 사도행전 십 장 구 절에 보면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육 시가 몇 시라고요? 열두 시. 우리, 우리, 우리가 쓰는 시간으로는 열두 시. 그러니까 열두 시가 되어서 베드로가 기도하러 올라간 거예요. 기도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오후 세 시의 기도 시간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 여기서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 됐던 사람을 고쳐주잖아요. 근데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왜 갔냐 하면 오후 기도 시간을 지키려고 간 거예요. 오후 세 시 기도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 아홉 시, 정오 열두 시, 오후 세 시, 이것은 유대인들이 지키는 기도 시간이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대신해서 이제 포로 시대에 생긴 습관이었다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시간들이 정말 신비하게 예수님의 고난 받으신 시간과 딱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몇 시에 십자가에 매달리셨죠? 오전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그리고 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정오가 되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 그 어두움이 몇 시까지 계속됩니까? 오후 세 시까지. 예수님께서 몇 시에 운명하셨죠? 십자가 위에서? 오후 세 시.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드리던 이 기도 시간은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는 예수님의 고난받으신 시간과 딱 직결이 돼 있어요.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고 열두 시가 되니까 온 세계가 어두워지고 오후 세 시가 돼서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말씀을 하시고 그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과도 이 시간이 그대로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받으신 고난은 결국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사건은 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번제로 드리신 거구나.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신 거구나. 왜냐하면 이 기도 시간이 무엇에서 유래됐어요? 상번제에서 유래됐기 때문에 이것이 그대로 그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시간을 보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번제로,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신 거구나 하는 것을 또 이렇게 깨닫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서는 제가 좀 더 의미 있는 구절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 그 표현이 바로 전에 하던 대로, 이 표현이에요. 전에 하던 대로. 그러니까 다니엘이 갑자기 위기의 순간을 닥쳐가지고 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고 다니엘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어요? 전에 하던 대로. 그러니까 다니엘이 규칙적인 개인 기도에 훈련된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다니엘은 아까 처음에 설명했듯이 그 대적들이 눈에 불을 켜고 흠을 찾으려 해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왜 이렇게 다니엘이 공적인 생활에서 성공할 수 있었는가? 흠을 찾을 수 없을 만큼 완벽한 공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는가? 그것은 그의 개인적인 기도의 예배, 그의 사적인 기도의 습관이 완벽했기 때문이다. 그것을 잘했기 때문에 공적인 삶에서도 흠을 찾을 수 없는 그런 인물이 되었다는 거죠. 기도가 우리에게 아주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누가 말 안 해도요, 때 되면 다 밥 먹습니다. 졸리면 다 잠을 자요. 그 누가 시켜서 하나요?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 돼요. 마치 기도도 이것처럼 자연스러운 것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부러 애를 쓰고 억지로 하려고 하지 않고 숨쉬듯 자연스러운 것이 돼야 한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영웅들 보면 모두같이 다 기도의 사람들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죠. 뭐 우리 다른 사람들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예수님 보면 돼요. 예수님. 예수님, 누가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 전날 어떤 행동을 하셨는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해 놨어요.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따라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 예수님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 바로 전날 상황이에요. 예수님은 왜 감람산에 가셨는가? 기도하러 가신 거예요. 기도하러. 예. 우리가 이 상황에서 야, 예수님도 참 어? 급하긴 급하셨나 보다. 내일 십자가를 지신다니까 그냥 득달같이 기도하러 가셨구나. 예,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 누가는 분명히 이 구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다. 누가는요, 의사, 의사 출신이거든요.
아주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복음서를 보면 누가만큼 철저하게 뭘 자세하게 기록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누가가 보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는 꼭 감람산으로 가시는 거예요. 거기 가셔서 기도하시는 것이 그것을 누가가 알게 된 거예요. 어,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에도 예수님께서는 그 습관대로 감람산으로 가셨다는 거죠. 실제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으로 가셨죠. 예. 그러니까 그날 처음 감람산에 올라가신 것이 아니고 늘 하시던 습관대로 그렇게 기도를 하시러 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하셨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기도해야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위기를 만났을 때 마치 호떡집에 불난 것처럼 막 그냥 호들갑을 떨면서 그런 드린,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늘 정해진 기도의 습관이 있어야 되겠다. 여러분, 우리가 나쁜 습관을 들일 때는요, 애쓸 필요가 없어요. 나쁜 습관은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저절로 우리 나쁜 습관들 생겨요. 왜 그런지 아세요? 쾌락이 있기 때문에, 이점이 있기 때문에. 늦잠 자는 것도요, 아, 그거 재미있어요. 늦잠 자버릇하면. 어. 이 시간을 누구한테 왜 뺏겨? 이게 우리에게 쾌락을 주거든요. 근데 좋은 습관은 그렇지 않아요. 좋은 습관은 절대로 그냥 들여지지 않습니다. 좋은 습관을 들일 때에는 노력하고 애를 써야 돼요. 왜? 유익은 있지만 쾌락이 없거든. 좋은 습관을 들이는 거는 엄청난 유익이 있는데 우리에게 그 순간순간 쾌락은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좋은 습관 들이기가 힘든 거예요. 기도도 마찬가지죠. 규칙적으로 기도드리는 일 너무너무 어렵죠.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것처럼 중요한 일은 없어요. 이거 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낼 수가 없어요. 저는 우리가 이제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을 맞이하잖아요. 이 고난주간 한 주간만이라도 우리 각자가 기도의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을 좀 꾸준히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만이라도. 그것을 지키면 이제 그것이 발판이 되어서 그것이 나에게 정말 유익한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될 거예요.
그것처럼 중요한 일은 이 크리스천의 삶에 다시 없다. 그것을 다니엘은 우리에게 가장 잘 보여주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함께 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은 규칙적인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늘 꾸준히 개인적인 교제의 시간을 하나님과 나누었습니다. 오늘 나의 모습을 다니엘과 비교해 봅니다. 아버지, 그냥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살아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조그마한 변화가 우리에게 꼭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